카드를 한 장 덮고 차례를 마친다.
각오해! 내 히어로 덱의 파워를 보여줄 테니까! 내 차례야! 유성, 네 몬스터 좀 빌릴게. 마법 카드 융합! 필드 위에 정크 가드너와 패에 있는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를 융합한다! 잘 봐, 유성! 이것이 바로 너와 나의 힘을 합친 새로운 히어로야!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나이트! 네오스나이트는 네오스와 융합한 정크 가드너의 공격력 절반만큼 자신의 공격력을 올리지! 공격하라! 네오스나이트! Wrath of 네오스! 스매시! 네오스나이트의 효과 발동! 네오스나이트는 한 전투에 두 번 공격할 수 있어! 얍!
뭐라고?
아차, 성공!
역시 주다이야. 강력한 몬스터 두 마리를 한꺼번에 파괴하다니.
하하하!
좋아하는 것도 지금뿐이다. 이 순간 내 함정 카드가 발동하지. 신튠! 신이란 이름의 몬스터가 파괴되었을 때 덱에서 카드를 두 장 뽑는다.
그럼 난 패를 전부 덮고 차례를 마친다!
아주 과감한 전술이었어. 그런데 주다이, 너무 거침없이 밀어붙이는 거 아니야?
두 사람이 옆에 있는데 무슨 걱정이에요? 믿는 구석 있으니까 이러는 거죠!
좋아, 우리 세 명의 힘을 합친 최강의 콤비네이션을 보여주자.
스타더스트 드래곤. 신 패러독스 드래곤은 부활한 스타더스트의 공격력만큼 상대방 필드에 있는 몬스터의 공격력을 낮출 수 있다. 저주를 받아라, 네오스나이트!
네오스나이트!
큰일 났어. 이대로 공격을 받으면 우리가 지게 된다냐? 그럼 잘 가거라, 전설의 duelist들이야. 자, 신 패러독스 드래곤, 네오스나이트를 파괴하라!
어서 막아, 주다이.
두말하면 잔소리! 함정 발동! 히어로 배리어! 필드에 엘리멘틀 히어로가 존재하고 있을 경우 공격을 한 번만 무효로 한다!
잘했어! 좋아! 그래봤자 소용없어! 함정 발동! 싱클로 스트립! 신이란 이름의 싱크로 몬스터가 필드에 있을 때 상대 몬스터 한 마리를 파괴한다!
예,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내 함정 카드도 발동! 엘리멘틀 미라지! 필드에 있던 엘리멘틀 히어로가 효과로 파괴되었을 때 그 몬스터를 다시 불러온다! 나와라, 네오스나이트!
아주 훌륭해, 주다이!
천만의 말씀! 유희님께 텅 빈 필드를 물려줄 순 없잖아요?
좋아. 주다이, 너의 투지는 내가 이어가겠어!
필드에 몬스터를 소환하는 건 시간 낭비일 뿐이다. 내 필드에 스타더스트 드래곤이 존재하는 한 신 패러독스 드래곤의 효과로 너희 필드에 있는 몬스터의 공격력은 스타더스트 드래곤의 공격력만큼 내려가니까!
스타더스트 드래곤.